왜 여성가족부는 폐지되어야 하는가? 청원 내용. 여성가족부는 많은 국민들로부터 수차례 폐지 요구를 받아왔다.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 현재까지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여가부 폐지 청원은 이천 개가 넘는다. 그뿐 아니라 작년 더 리서치 여론조사에 의하면 여성 응답자의 칠십사 점 삼 퍼센트가 여가부가 잘못 운영되고 있다고 대답했다. 그리고 심지어 현재 대선 주자 후보자들이 여가부 폐지론을 공약으로 들고 나올 정도로 국민 대다수가 여가부의 폐지를 강력하게 외치고 있다. 본인은 크게 다음 네 가지 이유로 여가부 해체를 강력히 요청한다. 일. 여가부는 이념과 정치 편향적이다. 여가부는 여성단체 활동을 하던 여성학자들 및 여성인권운동가들의 회전식 출세 등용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철저한 학연과 지연으로 똘똘 뭉친 페미니스트들이 권력을 쟁취할 수 있는 장, 창인 것이다. 겉으로는 여성의 권익을 대변한다고 그럴듯하게 포장하지만 결국 이념 편향적인 일부 여성단체들의 이익을 챙겨주기 바쁘고 여성을 보호하기보다는 여성을 정치 권력을 획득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하고 있는 셈이다. 작년 있었던 정의기억연대의 회계 부정 및 각종 후원금 비리 사건과 고 구박원순 서울시장의 성범죄 사건에 눈을 감아준 일만 봐도 여가부가 정치권의 입맛에 맞춰 정치놀이를 하고 있는 것을 명백히 알 수 있다. 이. 여가부는 남녀평등을 가로막고 있다. 우리나라는 유엔개발계획 유엔디피 위 이천십팔 년 국가별 성평등지수에서 오이시디 국가 중 십 위를 차지할 정도로 남녀평등한 나라임이 입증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가부는 여전히 낡아빠진 가부장제 운운하며 여성을 일방적인 피해자, 남성을 잠재적인 가해자로 지적하는 시대착오적인 인식을 지속적으로 조장하고 있다. 개인의 노력이 아닌 성별을 기준으로 평가받아야 된다는 논리를 앞세워 여성에게 할당제, 여성수당, 가산점, 혜택 등을 줌으로써 여가부는 도리어 공식적으로 여성을 무능한 존재로 전락시켜버렸다. 이것으로 여가부는 부서의 존재 자체가 양성평등에 반하는 것임을 입증해 보였다. 따라서 진정한 양성평등의 실현을 위해서는 여가부가 먼저 해체되어야 한다. 삼. 여가부는 급진 페미니즘 이념을 실행하는 데 앞장서고 있다. 여가부는 가부장제 타파를 통한 여성해방을 목표로 하는 급진 페미니즘을 실현하는 데 앞장서고 있다. 우선적으로 여성과 가족을 보호해야 할 여가부가 낙태죄 전면 폐지 주장의 선두에 서 있을 뿐만 아니라 동성 커플, 동거 커플, 비혼 출산 가구 등 보편적 도덕의 테두리를 벗어난 공동체를 가족으로 포장하기 위해 건강가정기본법의 개정을 시도하고 있다.
작년에 초등학생 대상으로 추천하였다가 외설적인 성행위의 적나라한 묘사로 인해 전 국민을 놀라게 한 나다움 어린이책과 같은 도서를 끊임없이 교육도서로 추천하여 노골적이고 급진적인 성교육을 통해 성적 자유와 방종을 부추기고 있다. 이렇듯 여성과 가족을 보호해야 할 여가부가 급진적인 페미니즘 가치관을 퍼뜨리고 가족을 해체하는 데 앞장서고 있는 사실은 여가부가 정부의 부처로서 존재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여실히 보여준다. 사. 여가부는 행정력과 혈세를 낭비하고 있다. 현재 여가부가 담당하는 업무는 복지부, 교육부, 인권위, 그리고 경찰청에서 충분히 수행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당초 없어도 될 부처를 억지로 만들어 여성과 관련된 모든 국가 사무를 여가부에 끌어와 결과적으로 행정력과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고 있는 실정이다. 성범죄는 본래 경찰이 책임질 업무이고 돌봄 업무도 복지부가 더욱 전문적으로 할 수 있으며 청소년 지원 사업은 교육부나 복지부에서 수행하면 되는 것이다. 여가부가 관련 업무의 일부에만 개입하면서 일관성 있고 전문적인 집행이 되지 못한다는 불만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는 실정이다. 관련 업무를 복지부, 인권위, 교육부 등으로 돌려보내고 여가부는 해체하는 것이 국정 운영의 효율성을 확보하는 길인 것이다.